Hi.
Oh, I like that it didn't have.
여기는 아일랜드에 있는 castle이에요.
I thought that it was cool that it had.
그러니까 블라니 Castle이라는 곳인데 더블린이랑 되게 가까워요. 1400년대에 지어져서 1400년도 유럽의 이런 그 건축물 구조, 그리고 이제 전쟁 상황, 그리고 정치와 그 뭐 왕족이라고 할 수 있고 영주라고도 할 수 있죠. 예, 그들을 둘러싼 뭐 그런 권력 암시 뭐 이런 것들이 건축물 속에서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계속 뉴스를 책 많은 것들이 지금 들어왔어요. 질투란 무지이고 모방이란 자살이며 사람은 자신의 운명으로 감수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이다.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질투란 무지이고 모방이란 자살이며 사람 좋건 나쁘건 사람은 좋건 나쁘건 자신을 자신의 운명으로 감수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이다. 지금 이제 제가 어저께 본 것은 중요하게 본 것은요. 정청래가 그러니까 친구로 아주 오랫동안 지내왔던 사람이 있었어요. 예. 그 친구를 통해서 정청래의 어떤 친구 관계를 알 수가 있었는데요. 그러니까 이제 14년, 아, 14년 지기가 아니라, 지금으로부터 그러니까 토탈 합쳐서 18년 된 친구인데 그 친구랑 4년, 그러니까 4년간은 완전히 완전히 죽마고우로 완전히 여자친구보다 더 가깝게 늘 하루에 한 번씩 안부 묻고 만나고 술 먹고 온갖 비밀 틀어놓고 이렇게 지냈던 친구가 있었대요. 그런데 그 친구는 보니까 이제 그때 그 당시에 굉장히 잘나서 이거는 시사 급발진 찍은 거예요. 그 친구랑 인터뷰한 거를. 잘 나가서 이제 정치하는 사람도 좀 가까이 하고 잘 지낸 그런 사람이에요. 그중에 정청래하고는 특별한 관계였던 거죠. 그런데 4년 동안 그렇게 친하게 지냈대요. 그래서 이 사람이 정청래에 대한 온갖 속내를 다 알고 있는 거죠. 그런데 그러면 4년 동안 그렇게 지냈는데 4년 이후에는 이제 굉장히 썰렁한 사이가 된 거죠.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정청래가 싫어하는, 그러니까 그 사람이 연대인가요? 어디 그 총학생회장 출신인데 이제 정청래하고 정치적으로 좀 겨루게 됐나 보죠. 어쨌든 겨루게 되나? 하여튼 정치적으로 이제 정청래 입장에서는 그 사람보다 자기가 더 이렇게 가까운 친구니까 자기만을 위해 주길 바랬는데 그 친구는 이제 그 상대 친구하고도 가까우니까 그 친구를 이렇게 완전 제거해 주길 바랬는데 그렇게 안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부터 정청래는 질투가 나서 완전히 관계를 단절을 해버렸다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아그네스님. 여기는 아일랜드예요. 예, 그래가지고 이게 미국 코네티컷은 엄청나게 더워요. 근데 여기는 초가을 날씨예요. <laughs> <laughs> 예, 근데 그게 이제 성이거든요. 여기 castle이에요. 벌렌이라는 castle인데, 예, 여기 와 보면은 또 정치 상황은 굉장히 그 시대 1400년도 초반이에요. 그 시대의 정치가 보여요. 이 성에 와 보면은 <laughs> 굉장히 그때 그 당시에 왕권이라기보다 영주좀 되겠죠. 그 사람의 권력이 굉장히 강했던 것 같아요. 그때는 뭐 왕이라 할 수도 있고 어쨌든 영주라 할 수도 있고 아무튼 이 전체를 다스린 그 사람, 그런 사람이니까. 그리고 딸이 있었는데 그 딸을 굉장히 사랑했나 봐요. 딸이 엄청 많았어요. <laughs> 아들도 있었고. 그때 딸들을 위해서 비석을 갖다가 쭉 세워놓은 그런 곳이 있었어요. Six Sisters라 해가지고. 어쨌든 지금 현재 우리나라 정치로 돌아와서 그래서 여기서 얘기하잖아요. 그 질투가 얼마나 무지무지한 건지 그 질투 때문에 이 사람은 포용력이 없어요. 이 정청래라는 사람은. 그래서 그렇게 4년 동안 완전히 날이고 밤이고 낮이고 밤이고 연인처럼 지내고 온갖 비밀을 다 털어놓은 사이인데 4년 만에 완전 단절을 해버리고 이제 뭐 원수 아닌 원수처럼 그렇게 지내서 한 번도 이제 연락도 안 하고 그렇게 지금까지 지내고 있대요. 그러니까 그때 그 당시에 정청래를 이 사람은 물심양면으로 도왔대요. 그런데 이제 억울하겠죠, 그분 입장에서는. 어쨌든 그 사람의 성향을 아주 낱낱이 분석을 한 걸 보면은 정청래의 질투가 얼마나 대단한지 알 수 있어요. 이 에머슨의 말에 의하면 질투란 무지성이라는 거예요. 지성이 없어서 그렇다는 거죠. 왜냐면은 자기하고 같이 겨루게 되든 어떤 정치적으로 이제 누구나 다 정치적으로 이렇게 전쟁을 하게 되면은 이기려고 하잖아요. 그리고 가까운 사람을 끌어들이려고 하죠. 그런데 그 친구는 정청래하고도 가깝지만 또 다른 사람하고도 가까이 지낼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가까이 지냈다는 이유로, 완전 단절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이제 정청래가 완전히 그런 그 죽마고우를 없는 사람 취급을 하게 되면서 서로 굉장히 사이가 소원해지게 되는 그런 일이 벌어졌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친구는 세월이 지나면서 정청래가 자기 옆에 딱 붙어 있을 때는 못 느꼈던 것을 떨어져 있으면서 느꼈던 거죠. 야, 진짜 골 때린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그렇게 말해요. 정청래가 약한 자한테 강하고 강자한테 약하다. 그러니까 이때 그 친구는 굉장히 잘 나갔대요. 돈도 잘 벌고. 그래서 이제 그 친구가 굉장히 필요했던 거죠. 그런 상황에서 이 사람이 정청래를 가만히 지켜보니까 국회의원을 하면서 시의원하고 관계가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보면은 완전 정청래는 조금만 힘이 없어지면은 그 사람을 완전 없는 사람, 유령 취급을 하고 아주 그 힘이 좋을 때는 엄청 달라붙어가지고, 그 사람이 이제 완전히 뭐 자기하고 입안에 사탕같이 이제 그런 식으로 하면서 계속 정치질을 해온 거예요. 그러니까는 3년 동안에 자기가 당대표를 준비했다고 하잖아요. 그러면은 그 사람이 어떤 식으로 준비했는지 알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유튜브들도 보면은 좀 이렇게 3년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이 사람은 뭐 정청래 알콩달콩 이런 것도 하잖아요. 그러니까는 그 이제 유튜브 소셜미디어 이런 중요성을 알아가지고 10만 이상 이렇게 되는 사람들은 완전히 이제 그런 식으로 포섭을 한 거죠. 이 오랫동안 사귄 친구, 이 친구처럼. 그러고 이제 이렇게 좀 어떻게 보면은 양다리를 잘 걸치는 사람들이 굉장히 높을 수가 있어요. 이 그 구독자 수가. 왜냐하면 양다리를 걸치고 있기 때문에 공격을 안 받아요. 양쪽에서 이렇게 여기도 좋고 여기도 좋다 이렇게 탁 걸치고 있으면 공격을 안 받죠. 그런 것을 이 사람은 잘 알고 있고, 그래서 이제 정청래가 또 한 가지 잘한 것이 하나 있대요. 그 친구가 그러는데 모방을 굉장히 잘한대요. 그래서 뭐 손혜원을 자기 마포구에 꽂아놨을 때도 이렇게 이제 선거 구호를 이렇게 만들었대요. 손혜원이 정청래고 정청래가 손혜원이다 이렇게. 근데 그런 식의 이제 선거만 돌아오면은 그런 식으로 말을 만들어 많이 썼는데, 이번에도 정청래가 이재명이고 이재명이 정청래다 이런 말을 똑같이 또 만들어 쓴 거예요. 그러니까 모방. 그러니까 그 전에 다른 사람이 썼던 거를 모방해가지고 자기 것처럼 계속 쓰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모방이란 뭐냐? 네, 에머슨은 말하죠. 모방이란 자살이다. 모방이란 자살이며 사람은 좋건 나쁘건 자신을 자신의 운명으로 감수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이다. 그러니까 정청래는 가지고 있는 어떤 그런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캐릭터라든가 어떤 정치적인 배경이라든가 사상 이런 것들이 너무 구려요. 그래서 이 사람을 그러니까 국회의원들이 왜 별로 안 좋아하겠어요? 가까이 있는 사람들은 다 아는 거죠. 그러니까 가까이 있는 사람들이 이제 이 사람이 인격적으로 참 이렇게 이제 인격적으로 굉장히 쉽게 말해서 재수가 없는 거죠. <laughs> 그러니까 지지하는 국회의원들이 별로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 상대 쪽에서는 뭐라고 말을 하냐면은 지지하는 사람이 별로 없으니까 이제 박찬대가 의원들 사이에 인기가 많잖아요. 그러니까는 박찬대를 공격하는 재료 중에 하나로 완전히 뭐 줄 세우게 하냐, 줄 세우게 하면서 계속 세를 과시하고 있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그것은 너무 웃기는 공격이에요. <laughs> <laughs> 인격적으로 이 사람이 정청래가 아니라 박찬대가 의원 생활을 하면서 굉장히 진솔하고 소탈한 모습을, 그리고 진정성 있는 모습을 많이 보여줬기 때문에 그런 거죠. 물론 여러 가지 해석이 있을 수 있지만은 제가 볼 때 박찬대는 그래요. 이 사람이 뭐 엉큼하고 그런 사람이 아니니까. 그리고 정청래 같이 이런 사람도 박찬대는 이제 그 법사위를 할 수 있도록 자리를 만들어 줬잖아요. 그거는 박찬대가 보면은 뭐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4년 동안에 연인처럼 지냈다고 하잖아요. 이제 지금 원수가 된 이 친구가 그 연인처럼 지냈다고 하는 이 사람과의 그 관계, 완전히 그냥 녹였는가 봐요, 이 사람을 옛날에. 그러니까 박찬대하고 친구다 친구다 하면서 계속 녹였을 거 아니에요, 박찬대를 그런 식으로 옛날에 이 친구 사귀듯이. 그러니까 박찬대는 자기를 너무 사랑하고 좋다고 하니까 이 사람이 영 실력이 없는 것도 아니지 않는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될 수 있죠. 그게 박찬대가 가지고 있었던 장점이라면 장점이고 이번에 단점 중에 하나라면 단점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 들어요. 박찬대가 어떤 사람인지 과거를 잘 봤어야 되는데 왜 국회의원들이 저렇게 별로 안 좋아하고 법사위 한다 할 때도 국회의원들은 반대를 했대요. 그런데 박찬대가 원내대표고 박찬대가 결정할 수 있는 힘이 컸기 때문에 이 정청래를 그 자리에는 잘 어울린다 해서 썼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게 다 갖다 쓴 결과 이런 상황이 온 거예요. 그러니까 박찬대는 이제 선의를 가지고 그렇게 했건만 지금 완전 재수없게 된 거죠. 그러니까. 근데 정청래는 3년 동안 준비를 하면서 박찬대한테 그렇게 접근을 한 거죠. 완전히 니밖에 없다. <laughs> 그러면서 이제 한쪽으로는 또 뭘 준비했겠어요. 그러니까 구독자가 많은 유튜버들하고 그리고 이제 그 수박공장, 뉴스공장, 수박공장 <laughs> 김어준한테 가서 딸랑이 짓을 하면서 같이 어떻게 한번 삼켜볼까, 권력을 어떻게 한번 나누어 볼까, 자기들끼리 짠 거죠. 그러니까 완전히. 아니면은 그 꽃이라는 여론조사는 완전히 뭐 결과가 나중에 되면은 터무니없는 결과가 나온 적이 너무 많았잖아요. 지금도 터무니없는, 그런 그 여론조사 결과를 계속 내보내고 있어요. 저는 그렇게 보이거든요. 뿐만 아니라 지금 또 신천지를 이용해요. 신천지는 그야말로 어떤 데인가요? 여기저기 뭐 돈만 되면 갖다 붙는 그런 단체잖아요. 10만이 윤석열한테 갖다 붙었다 하잖아요. 그렇게 해서 완전히 권리당원 10만이 거기로 갔잖아. 그러면 지금 현재 거기는 다 떨어졌잖아요. 거기는 뭐 하나 남을 게 없죠. 그러니까 완전히 작살났잖아요, 윤석열 쪽은. 그러면은 10만이 또 어디로 가겠어요? 어디로 가서든지 그들은 그들의 권력 행사, 일종의 이제 권력화된 거죠. 그 10만은 10만. 그럼 그 10만은 어디로 가서 붙었을까요? 바로 정청래한테 간 거죠.
왜냐하면 그들도 살아있는 생명체예요. 그래서 어디 가서든 그들은 자기들의 역할을 하려고 해요. 그런데 박찬대가 그런 사람들하고 같이 손을 잡을 리는 없잖아요. 예, 그러니까 박찬대에게는 우리 같은 이런 이제 집단지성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신천지에게는 지금 정청래가 윤석열로부터 넘어와서 그쪽으로 달라붙었다. 전 이렇게 보여져요. 왜냐하면 지금 댓글 부대들이 완전 난리 났어요. 이때까지 대부분의 댓글들은 이재명이 아니라 박찬대를 지지한다는 댓글이 보통 한 60에서 70%였어요. 그런데 갑자기 나타난 댓글 부대들, 정청래의 댓글 부대들이 있어요. 그러면은 그건 뭘 뒷받침하느냐? 바로 충청도하고 영남에서 이렇게 압승을 한 어떤 그런 배경이 된다. 그들은 진짜 그렇게 주장을 하고 싶은 거죠. 그래서 그들은 무슨 짓이든 하고 정청래가 자기 소셜미디어에 썼잖아요. 이기는 게 선이다. 이기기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을 안 가려도 된다. 이런 말을 하죠. 그것은 정말로 위험한 거죠. 그것은 윤석열이 수단과 방법을 안 가리고 완전 우리나라를 집어삼킨 거하고 똑같은. 안녕하세요. <laughs> 루시아님. 여기는 지금 <laughs> 정청래. 그래서 지금 그래서 제가 지금 댓글 부대들 뭐 결국은 지금은 뭐 그런 싸움이잖아요. 댓글 부대들과 소셜 미디어와. 왜냐면은 정청래는 지금 뭐 캠프도 안 차렸다. 자기는 캠프가 이렇게 온라인상으로만 싸우면 되니까 오프라인은 필요 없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것은 뭔가 다 또 계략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지지율은 완전히 무슨 60, 70%가 나오고 박찬대는 완전히 <laughs> 이렇게 지지하는 사람들이 많은데도 완전히 없는 사람 취급하고, 이건 너무나 지금 이상한 구도예요. 제라늄꽃님 안녕하세요. 예, 원래 문재인부터 신천지의 지지율 받았죠. 조국도. 그러니까 신천지가 보면은 그때 롯본기 그분이 이제 주로 잘 찾아내는 거 있잖아요. 완전히 막 구석구석 <laughs> 찾아내는 거 그 있잖아요. 왜 추미애가 막 잔다르크 그런 옷 입고 있고, 또 누가 잔다르크 옷 입었나요? 똑같아요. 잔다르크 옷 입은 사람은 김건희도 잔다르크 옷을 입었어요. 또 뭐 슈퍼맨 뭐 이런 것들, 그거 진짜 너무 설득력 있더라고요. 왜냐면은 디자이너들은 비슷한 디자인 뭔가 이렇게 연결고리가 있어요. 디자이너들은. 왜냐면 자기 그러니까 가방이든 뭐 핸드백이든 백이든 뭐 파우치든 간에 보면은 그 디자인에 왜 디자이너가 가지고 있는 어떤 그런 그 속성이 있잖아요. 완전 파격적으로 할 수도 있지만은 기본적으로 본질적으로 자기에게 꼽혀 있는 게 있거든요. 근데 보면은 그게 주로 뭐 이제 히어로 이런 쪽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그림을 그런 식으로 찾아가는데 저는 너무 설득력 있다 생각해요. 근데 거기서 지금 보면은 신천지 사람들이 이제 정청래한테 달라붙다 그렇게 해서 뭐 언론도 도배하고 있고 또 이제 디자인도 정청래 쪽으로 하고 있다. 그런데 이상한 것은 박찬대도 그런 디자인 하나를 받았더라. <laughs> 그래서 이들이 짜고 있나? 이런 의심을 좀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싸움이 본격화되면서 보니까 글쎄요. 그것은 깊은 속살은, 진짜 깊은 속살은 또 다르겠죠. 어쨌든 우리가 볼 수 있는 것 안에서 보면은 박찬대는 원내대표 할 때 너무나 실력이 좋았고, 그러고 이제 뭔가 법안을, 그 사람들은 법을 만드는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자기의 본연의 임무에 충실해가지고 그걸로 실력을 보여줘요. 그런데 정청래는 늘 뭐 알콩달콩하다 이래가지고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나중에 내가 출세를 하면 그때 너에게 이만큼 주겠다. 나의 권리 안에서 내가 너를 이만큼 끌어올려 주마 하는 그런 어떤 놀이, 그거는 우리 국민들, 그리고 정직하게 사는 사람들, 대다수의 사람들한테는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 거죠. 국민의 세금을 가지고 장난치려고 하는 그런 그 시커먼 속이 너무너무 잘 보이는 그런 어떤 행동 방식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너무너무 극혐하고 있습니다. 아주 오죽하면 제가 이 시간에 돌아다니면서 날씨가 <laughs> 햇볕이 났다가 살짝 살짝 구름이 좀 왔다 갔다 하다가 그렇지만 또 햇볕도 나고 이런 상황이거든요. <laughs> 이런 상황에서도 유튜브를 계속 체크하면서 있잖아요. 사진도 좀 찍어가면서 <laughs> 그러면서 이렇게 소통하려고 들어왔어요. 당원 콘서트로 탁현민 돈 벌게 하겠다는 정청래, 이자는 당대표가 친목질로, 그러니까요. 그게 지금 일부에게 통하고 있어요. 근데 뭐 굉장히 가깝게 느끼게 되죠. 그런 말에 대해서. 그런 말들이. 그렇지만은 좀 깨어난 사람들이 들었을 때는 정말 황당하죠. 이 뭐하는 짓거리인가. 예, 그렇게 생각이 드니까요. 어쨌든 이번에는 이제 길게 하지 않고 짧은 시간 안에 한꺼번에 선거를 하는 거여서 이게 뚜껑을 열어봐야 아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 패널들도 나와서 그렇게 말을 하죠. 이것은 알 수가 없다. 뚜껑을 열어봐야 된다. 이렇게 말을 해요. 그런데 이제 언론을 이용해가지고 사람들이 심리를 갖다가 이제 완전 한쪽으로 더 몰아붙이려고 하는 그런 세력들이 있어요. 특히 뭐 방송국이라든가 이런 데서 아니면은 국짐당, 저 조국 패거리들, 또 신문 패거리들, 이들이 정직한 이런 그러니까 이재명 스타일, 이재명 당대표 시절에 그때 그 스타일로는 나중에 나에게 떨어지는 게 없다고 생각하는, 그들이 힘을 합쳐가지고 지금 온갖 방법으로 언론을 가지고 놀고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는 집단 지성 대 저 패거리의 싸움이에요. 이번에 이 싸움은. 국회의원은 법안으로 말합니다. 정청래 5년 동안 법안 통과 0건 세금 도둑놈. 예, 저도 그게 정말 너무 충격적이에요. 예, 정청래는 완전히 뒤에서 노느라고 바빠가지고 5년간 세상에 법안이 0건. 아니 직업이 법안을 만들어서 평가받는 게 직업이잖아요. 사람이 있어요. 이런 사람이 다 있어 진짜. 아, 정말 너무나 재수없어요. 대한민국에. <laughs> 스마일님 안녕하세요. 민주당원이 이재명 합니다. 지금 문재인 정부, 이재명 정부, 문재인 정부냐 이재명 정부냐입니다. 제발 지켜야 합니다. 우리가 해야 합니다. 정리한 전해철 받아들인다 하니 기가 막힙니다. 그러니까 이게 참 이게 그런 거 있잖아요. 왜 우리 옛날에 에어리언 영화 보면은 그 에어리언은 몬스터잖아요. 절대 안 죽잖아요. 예, 안 죽습니다. 안 죽어요. 완전 막, 야, 그러니까 막 바퀴벌레가 절대로 안 죽잖아요. 계속해서 바퀴벌레가 막 어디 가서든 살아남아갖고 또 어디 가서 또 자기 종족을 퍼뜨리고 쥐하고 똑같아. 그러니 그 종족이 어디 숨어서 다시 또 이렇게 번성하려고 할 때 그때 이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들은 막 그 세균을 막 옮기잖아요. 그래갖고 페스트도 만들 수 있고 전염병을 만들어서 그렇게 해서 완전 어떨 때는 엄청 많은 인류가 뭐 거기에 위협되기도 하고 이렇게 되죠. 그런 것들과 비슷한 것 같아요. 절대로 안 죽는다. 그들은 악의 어떤 근원이라 할 수 있죠. 이 악의 근원, 여기서 금방 제가 읽어드린 질투와 모방, 질투와 모방. 질투는 무지고 모방은 자살이다. 그 두 가지를 다 가진 게 정청래예요. 그런데 그 정청래가 지금 이렇게 완전히 그 어두운 세력과 힘을 합쳐서 또 이렇게 우리나라를 어지럽히고 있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laughs> 아, 진짜 너무 끔찍해요.
정청래 지난 선거 때 전남 댕기면서 할아버지들한테 두 손으로 건네는 악수를 한 손으로 받을 때도 참 인성 걸러먹었다 생각하며. 정청래가 왜 그러냐. 예, 정청래는 본질적으로 악한 사람이어서 그래요. 그러니까 약자한테는 강해요. 아, 나 힘 있어. 예. 근데 강자한테는 약해서 막 비벼요. 막 비벼요. 그러니까 이 비비면은 이 사람들이 솔 넘어가요. 그러니까 뭐 유튜버들도 왜 이렇게 채널 큰 유튜버 있잖아요. 김어준, 수박공장 김어준 요런 데 가갖고는 살살살 비벼요. 예. 그런 사람이어서 위험한 겁니다. 그런 사람이어서. <laughs> 바퀴벌레는 박멸해야죠. 예, 지금 이거 뭐 너무 위험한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박찬대한테 옛날 그 친구 사는 동안 완전히 입안에 사탕같이 그런 그 친구처럼 해가지고 지금 법사위까지 왔는데 법사위에서 지금 이런 상황이 온 거죠. 사실 저는 김민석 그분이 당대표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전혀 걱정을 안 했어요. 김민석 그분이 나왔으면 사실 제가 좀 참전 안 했을 수도 있죠. 그렇지만 정청래가 나왔다 하니까 완전히 그냥 갑자기 소름이 쫙 끼치는 거예요. 이거 큰일 났다. 이 또 무슨 이런 일이 다시 벌어지냐 이 우리나라에. 와, 끝이 없습니다 진짜. <laughs> 통과한 게 없다는 거는 의원들이 함께 하지 않는다는 거죠. 말도 안 되는 법안이라는 거죠. 정청래가 지지하는 10여 명의 의원은 어떻게 근대 여당을 끌고 간다는 말인가요? 그러니까 또 정청래가 입장 있잖아요. 뭐 가는 데마다 이 막말을 많이 하잖아요. 막말. 정청래의 막말은 완전 전설적이에요. 가는 데마다. 그러니까 뭐 만약에 이제 지금 현재 이재명 정부가 너무너무 잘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이 너무너무 잘하고 있다 보니까 이 이재명 대통령이 지지를 받고 있는 이 상황을 어떻게든 흠집을 내가지고 좀 이 반대편에서도 완전히 사멸되는 것을 막아야 되겠다. 이래가지고 걸고 넘어질 게 없으니까 이재명 정부에서 이렇게 인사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무슨 문제가 엄청난 게 있는 것처럼 뭐 예를 들어서 강선우나 최동석 이런 사람들인 거죠. 이런 사람들을 갖다가 먼저 이제 이렇게 공론화시키면서 아주 이재명 대통령이 이 사람들을 뽑았으니까는 견자재 형식으로 지금 공격하는 거죠. 그래서 강선우 같은 경우에는 너무 웃기는 게 강선우 한 사람을 두고 박찬대 강선우를 이제 이 지금 위험할 정도고 뿐만 아니라 지금 갑질이라는 프레임에 민주당이 갇힐 수 있으니까 그냥 국회의원직을 그대로 하시라 이렇게 한 거잖아요. 굉장히 잘한 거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한 걸로 수박으로 만들죠. 그리고 정청래는 이제 동지니까 비를 맞는다 이러면서 지금 뭐 민주당이 어찌 되든 말든 상관없이 자기만을 위한 말을 했잖아요. 그런데 그 전에 수박들하고 항상 같이 놀아났던 정청래인데 오히려 수박이라는 프레임을 갈라치기 하는 프레임으로, 갈라가는 프레임으로 또 이용한 거죠. 정치는 원래 그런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속는 사람이 많으니까 계속 그런 걸 만들어내는 거겠죠. 그리고 최동숙 마찬가지죠. 최동숙이라는 사람이 뭐 정치에 입문하기 전에 문재인 대통령이 우리나라를 말아먹는데 1등 공신이었다. 그게 틀린 말입니까? 윤석열을 검찰총장으로 앉혀서 완전히 정권을 넘겨줬으니까 맞는 말을 한 거잖아요. 근데 그걸로 이게 이재명 정부에 왔으니까 이재명의 실책인 것처럼 이제 아주 그 물타기를 하면서 계속 공격의 어떤 그런 그 재료를 써먹고 있어요. 그렇게 하면은 방송국들도 이렇게 이제 올라가잖아요. 관심도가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잘한다는 것만 해가지고는 자기들의 관심도를 올릴 수가 없으니까 요즘은 JTBC, MBC까지 최동석, 그전에는 강선우 가지고 난리든 이제는 최동석 이분 갖고 난리예요. 사실 지금 국무위원들 이렇게 이제 토론하는 것만 봐도 얼마나 믿음직한가요? 근데 그런 것만 갖고는 사람들의 관심을 끌 수 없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해서 뭐 항상 <laughs> 그들이 하는 짓을 그냥 그대로 하는 거죠. <laughs> 어쨌든 최동석 이분은 임명이 됐는데, 뭐 임명이 됐으니까 이분이 마음을 크게 먹고 있잖아요. 웬만한 어떤 그런 정치적인 공작 같은 데는 놀아나지 말고 뚝심 있게 잘 나갔으면 좋겠어요. 뭐 다른 큰 사건이 터지면은 또 덮이겠죠. 예, 근데 최동석 이분은 기본적으로 이 사람 자기가 integrity가 제일 중요하다 했잖아요. 청렴함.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사람은 괜찮은 사람이다. 그래 생각해요. 자기 적을 갖다가 <laughs> 공격하다가 <laughs> 이렇게 적들이 너무 많이 민주당 안에 있다 보니까 특히 조국당하고 문패거리들이 이 사람을 아주 그 힘을 모아서 공격을 하고 있는 중이다. 우리는 알잖아요. <laughs> 속 시원했는데 왜 난린가 모르겠네. <laughs> 사실을 사실대로 말도 못하나요? 완전히 입틀막 하려고 이것들이. <laughs> 증거 가지고 비판 필요합니다. 증거 없이 비난은 금지. 증거가 뭐 차고 넘칩니다. 증거가요. 예, 뭐 영건 이런 거, 예, 하고 그다음에 이제 이 그 친구랑 같이 인터뷰했던 것을 제가 직접 다 들었어요. 유튜브 찾아보면 그게 증거예요. 뭐 여기서 증거 없는 거 하나도 없어요. 신천지 여론조사 갖다 썼어요. 신천지 여론조사. <laughs> 정청래가 자기가 이기고 있다면서. 그리고 꽃 조사 갖다 썼어요. 자기가 엄청 이기고 있다고. 예, 다 증거죠. 찾아보세요. 찾아보면 다 나오니까요. <laughs> 어쨌든 저는 이렇게 이제 정치에 대한 와이즈가 깨어난 사람들이 어쨌든 참전해서 싸우고 있잖아요. 그것은 진실이 이기길 바라기 때문에 싸우는 거거든요. 그런 사람들이 저는 많이 있다고 보여지거든요. 그것은 힘이 돼요. 그래서 분명히 좋은 괜찮은 결과로 이어질 것이다. 그렇지 않으면은 싸울 이유가 없잖아요. 싸울 명분도 없고 싸울 힘도 없어지는 거죠. 진실이 이긴다는 어떤 그런 사필귀정이다. 그걸로 이재명 대통령이 성남시장, 경기도지사, 대통령까지 됐잖아요. 그것은 진리입니다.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과 같이 원내대표를 했던 박찬대가 반드시 당대표가 되어서 자기의 실력을 더 크게 펼쳐서 우리 대한민국의 이 희망차 보이는 대한민국을 위험에 빠뜨리지 않고 계속 그 희망을 키워나가는 그런 상황이 오기를 간절히 바라고 싶어서 이렇게 여러분과 소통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